자, 오늘은 삼겹살을 구우면 드시지 마시고, 자, 이렇게 오늘 맛있게 해 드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자, 무 채 썰어 놓은 거 한 줌하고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예요. 월계수잎 3장, 생강 4쪽, 양파 400g, 대파 한 줌, 삼겹살 800g, 통후추 반 티스푼, 맥주 355ml. 자, 이제 끓을 때까지 뚜껑 열어놓고 끓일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끓으면 뚜껑 닫을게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시간 누릅니다. 홍고추 1개, 청양고추 2개 송송 다져줄게요. 자, 명란젓 200g. 요거는 양념한 건데 양념 안 한 거 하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갈라서 개부친다. 속만 빼줄게요. 이렇게 해서 마늘 반 스푼하고 다지 놓은 고추하고 요래 넣어서 속판 명란젓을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이렇게 섞어줍니다. 깨 좀 넣자. 참깨 빤한 걸로 한 스푼 택 넣어줄게요. 이렇게 잘 섞어주면 돼요, 그냥. 자, 이제 20분 됐습니다. 끓고 20분 됐어요. 잘 익었어. 이래가지고 썰어야 돼. 썰어가 놓을 거야.
자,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. 명란을 여기다 한 개씩 올려. 자, 이렇게 싸서 드시면 돼요. 미나리 장아찌 담았는 거 같이 먹으면 좋아요. 미나리 장아찌.
음, 맛있다.
맛있어.
명란 때문에 쌈장이 필요가 없구나. 채소가 너무 볼품 없는 거 아니가? 채소가 너무 볼품이 없는데요?
우리 집에서 키운 거 가져온 거야.
키운 거?
대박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보세요. 뭐 보쌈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삼겹살로 하면 시간을 단축해서 해 먹을 수 있어요. 삼겹살도 굽는 것보다 삶아 먹는 게 좋대요. 굽는 거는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. 적정하는데 보니까.
그래?